네, 안녕하십니까. 육개장 하나 먹고, 예, 배고픕니다. 김치 사발면 하나 더 먹겠습니다. 육개장이랑 김치 사발면 둘 중에 뭐가 맛있나 한번, 예, 살짝 뭐 가늠 해볼, 해볼 겸, 예, 점심을 못 먹기 때문에 사발면 두 개로 점심 때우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거 지금 정비하고 있는데 오늘 타이밍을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여기 오면은 가끔 이제 좀 오래 기다렸다가 여기서 막 한 두 시간, 세 시간 있다가 가는 경우가 있는데, 총 기다리는 거랑 작업하는 것까지 합쳐서 오늘 작업할 게 좀 있었는데, 예, 다행히 여기 직원분들 두 분이서 제 차에 달라붙어 가지고 막 작업해주고 계셨는데 보니까 뒤에 차들이 또 몇 대가 줄을 서 있습니다. 예, 오늘 타이밍 잘 잡은 것 같고, 예, 오늘 그나마, 예, 집에 엄, 엄청 늦, 늦지는 않게 가서, 예, 예, 무난하게 <laughs> 집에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김치 사발면. 예, 새벽에 늦게 들어가는데, 늦, 새벽에 일찍 나가는데 퇴근까지 늦어버리면은, 예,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저도 힘들고 가족들도 힘들고. 예. 김치 사발면은 스프 색깔이 아주 밝았습니다. 예, 일단 기분부터 좋고 약간만 더 익힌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기 정비소 오면은 맨날 실내에서 사무실에서, 예, 사람들 왔다 갔다 하면서 볼까봐 이제 조마조마하면서 그냥 조용히 먹었었는데, 야외에서 날이 덥긴 하지만은 여기 나무들이 있고, 예, 어떻게 되냐면은 나무가 요렇게 있고 여기 평상이 하나 있습니다. 예. <laughs> 저 종이컵에다가 뒤에 받쳐놓고 핸드폰 거치하고 있고, 여기 이제, 예, 정비하고 정비하고 남은 뭐 통들, 예, 폐기물들 여기 갖다 놓는 그런 곳입니다. 예. 시원하고 좋습니다. 어, 이거 다 얼추 이거 먹고 약간 덜 익었네. 이거 먹고 뭐 이제 그동안 바빠갖고 하지 못했던 것들 뭐 핸드폰 정리도 하면서, 예, 할 것 하면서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예. 잠시라도, 예, 쉬는 시간을 주지 않고 무언가를 끊임없이 해나, 예, 해나가야, 예, 이 빡센 세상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예. 먹어보겠습니다.
소리, 소리가 시끄러워서 양해 부탁드리고 말이 많았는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와, 맛있네. 와. 네, 오늘은 농심 육개장 사발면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김치가 시원하긴 한데 오늘은 뭔가 약간 인위적인 맛? 네, 인위적인 맛이 나고. 아, 뜨겁다 속이. 어우, 강력합니다. 맛있게 먹었고, 예, 오늘 육개장을 먼저 먹어서 그런지 이게 오늘은 좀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색깔을 보시면은 색깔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예. 스프 색깔에서 차이가 났듯 국물 색깔에서도 차이가 좀 납니다. 네. 뭐 근데 둘 다 맛있기 때문에, 예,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사발면 느낌. 예. 아무거나 입맛대로 골라 잡수시면 될 것 같고, 마무리 잘 하고 월요일, 예, 내일 광복절을 앞두고 차량 정비 빡세게 해서 내일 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